<laughs>
여기 왜 왔냐고.
와, 명수 선배다.
너희들이 올 곳이 아니야. 나 염색했는데 좀 젊어 보이지 않아?
완전. 오늘 완전 아이돌이세요, 아이돌. 1박 2일. <laughs> 오늘 어디 갑니까?
몰라.
오늘은 연남이랑 망원 빵지순례 할 거예요. 근데 여기가 여러 군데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이동할 거예요.
그래, 택시만큼 편한 게 어딨어. 택시 타.
경호 이사님은 그러면 오늘.
경호야, 퇴근해. 오늘 택시 탄대.
그래서 택시를 탈 건데 티머니 고라는 앱이 있어요.
티머니 고가 택시 부를 수 있는 거야?
네.
어떻게 한 거야? 나 할라 해.
티머니고 앱에서 쿠폰 받으면 무료로 이동할 수 있거든요.
박병희 모델이야? 난 왜 이렇게 안 쓰는 거야, 진짜. 아, 야, 이 티머니고 이거 메인 페이지 보니까 버스, 공항버스, 자전거, 퀵보드까지 있네. 이거 모든 게 다 있구만, 여기. 한마디로. 와. 아, 여기 보니까 welcome pack 이런 거 해가지고.
따릉이는 1일권 무료 쿠폰이랑 온다택시 기본료 무료 쿠폰이 있어요.
오. 지금 이제 기본료 무료 쿠폰을 쓰자 그 얘기지?
네.
온다 택시로.
네.
야, 그렇잖아. 나 택시 많이 불러야 되는데 이거 써야 되겠다. 됐어. 출발해. 출발! 경찰차 타고 가는 거야? 이거 타. 오늘 일단 깐다.
경호 이사님 휴가.
안녕하세요. 경호, 저 퇴근해.
오늘 라디오 잘 하셨어요?
굉장히 잘했지. 너무 잘해가지고 막 난리 났어. 저 라디오 좀 들으세요?
아, 예, 박명수 아침에요.
제가 박명수예요.
<laughs> 팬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가끔 듣긴 들으세요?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실제로 기사님께서 들으신다니까.
<laughs> 청취율 검사.
성공. 여기 빵은 무슨 빵이야, 그러면?
여기 망원동에 파운드 마켓이라고 떠먹는 크림 스콘이 유명한 곳.
아, 크림 스콘.
저희 망원동에 예전에 먹었던 빵 기억나세요?
기억나지? 맘모스 아니야?
오, 맞아요. Two thumbs up. 어떻게 그거 기억하세요?
아니, 무슨 바보야? 웃어?
첫 집은 파운드 마켓이고 떠먹는 스콘이 유명한 곳.
와, 맛있겠다, 여기. 와. 와, 이 뭐야? 와.
되게 종류가 많죠.
뭘 먹어야 돼? 가장 많이 나가는 게 뭐야?
대표 메뉴는 빅토리아 떠먹는 스콘이고, 그리고 이제 시즌 메뉴가 있는데 요즘에는 무화과도 철이고 해서.
와, 대박이네. 무화과 좋아. 얼그레이. 얼그레이 싫어, 무화과. 피스타치오 하나 하고 빅토리아 하나 한번 맛을 봅시다.
그리고 사장님 최애 메뉴도 하나 시켜보는 거 어때요?
그건 싫어요, 좀. <laughs> 내가 좋아야지. 사장님이 좋아하는 게 무슨 상관 있어. 좋아요. 그럼 사장님이 추천해 주는 거 한번 먹어봅시다.
요거예요. 바질 토마토 옥수수.
예, 예. 사장님이 추천하시는 거예요? 네. 예, 예. 추천한다고 다 맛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죠? 저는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네. 근데 앉을 데가 없어서 어디서 먹지?
저희가 다 포장해 가서
아, 공원 가서? 그래. 미안한데 비켜버려. 거울 좀 보게.
네. 외모 체크.
머리 잘 나왔네.
외모 체크.
아, 오랜만에 이렇게 한적하게 거리가 좋네. 하늘 파랗고. 아, 상쾌하네, 상쾌해. 이런 날씨에는 진짜 야외 활동 해야 돼.
요즘 뛰어서 커피 마시러 가고 약간 이런 게 유행이거든요.
별게 다 유행이네. 아유. 집에서 누워있는 거는 언제 유행할까? 집에서 누워있는 거, 그거 계속하게. 어디, 여기야?
거기 아니고 여기예요.
여기 아니,
구미가당.
우와. 와, 대박이다, 여기.
소금빵이 유명한데 다른 빵도 다 맛있대요.
너 진짜 비주얼이 너무 맛있게 보인다. 안녕하세요. 와, 소금빵. 명란 소금빵 좋다. 명란 소금빵 하나 먹자. 기본도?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아몬드 크루아상. 이 세 개만 합시다.
선배 이거는요? 선배 제일 좋아하는 거?
진짜 맛있어.
평상시에는 플레인을 먹어봐야 이 가게가 잘하는지 알 수가 있어. 와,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네. 여기, 야, 미치겠다. 퀸 아망이 뭐야? 나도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 퀸 아망이 뭐 어떻게 만든 거예요?
위에 설탕을
예, 돌도 많은 거예요? 언제 다 솔드 아웃 돼요?
보통은 진짜 일찍 되면 한 3시에 다 솔드 아웃 될 때도 있고.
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만 있어. 와, 씨. 근데 요새 운동해가지고 살찔까봐 잘 안 먹거든. 아유.
살이 어딨어요?
살쪄.
와, 권력 있다.
옛날 장발장이 왜 빵을 훔쳐간지 알겠다. 봐봐, 봐봐. 야, 이렇게 맛있게 해놨는데 안 훔쳐가겠니, 진짜 솔직히? 아, 나도 모르게 손이 간다니까, 이게. 장발장의 잘못 맛은 아니다. 구제다, 구제. 서머 세일 한다, 서머 세일. 베이프도 있네, 베이프. 아, 우리 민서가 이거를 내가 옛날에 이게 있었거든. 집에 있는데 어딘지 몰라가지고. 좋다, 이거. 하나 사지 뭐.
오, 쿨거래.
우리 민서 자꾸 이거 물어봐가지고.
베이프 19만 원짜리를 사셨습니다.
아! 공원에서 이 빵 리뷰를 하는데 예전 생각이 좀 나네요, 그죠? 추워 죽겠는데 길바닥에서 했던 거. 그 조회수 좋았어요?
네. 좋았죠.
그러면 겨울에 할래요? 자, 처음 가게 갔던 그 떠먹는 스콘. 스콘인데 이거는 이제 떠먹는 식으로 만든 거예요, 그죠? 빵집도 계속 노력을 해야 돼. 또 많은 분들이 또 새로운 맛을 찾기 때문에 예, 이런 자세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맛있어야죠, 이제.
그게 빅토리아 떠먹는 스콘.
뭔지 한번 떠먹어 볼게요. 오, 맛있다. 위에 크림이 되게 맛있는데요? 이 크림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먹기 전에 좀 굉장히 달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궁합이 기가 막히네요. 이 라즈베리는 좀 새콤달콤한데 빵이랑 있는 크림이 기가 막히게 좋아요. 예, 이거 강추예요, 강추. 두 번째 거.
무화과 피초 떠먹는 스콘. 피스타치오랑 무화과요.
이거는 무화과 냄새 나고 여기 보면 무화과 있고요. 그러니까 무화과에다가 피스타치오 견과류에다가 이제 크림을 섞은 것 같아요. 그죠? 근데 크림 색깔이 약간 좀 노랗죠. 피스타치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한번 떠먹어 볼게요.
노랗지 않고 연두색인데.
너희들은 연두로 보이니? <laughs> 푹 넣어서 이렇게 해서. 야, 여기 잘한다.
그쵸?
잘해.
과일 신선하죠?
너무 신선해. 훌륭해. 제철에 먹는 그 무화과의 느낌하고 피스타치오의 그 고소함, 궁합이 되게 좋아요. 저 깜짝 놀라 맛이야, 진짜. 어우. 이거는 사장님이 추천해 준 거 아니에요?
네. 바질, 토마토, 옥슈.
옥수가 뭐예요?
옥수수.
아, 일단 바질이 들어가니까 약간 단맛은 좀 덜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바질, 토마토, 옥슈. 여기 옥수수 있는 부분을 떠서. 아, 여기 위에가 이 과자 좀 딱딱하네요. 저 밑에서 또 팔게요.
토마토도 있어요?
토마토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자. 토마토 보이죠? 토마토. 앞에 두 개하고 맛이 좀 달라요. 자연의 맛 같아요. 자연의 맛.
<laughs> 네, 맞.
자연의 아주 맛있는 자연의 맛. 재료들의 어떤 장점을 잘 살린 그런 맛인데 약간 좀 콘까지 들어가서 샐러드 느낌이 좀 나요. 예, 샐러드 느낌이 나요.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건데 저는 앞에 게 더 맛있어요. 예, 사장님 고생하셨어요.
세 개 중에 선배님 취향은 뭐예요?
나는 저기 무화과가 좋은 것 같아. 무화과. 이거 제철은 과일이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예. 사장님이 추천해 준 것도 맛은 너무 좋은데 바질 향이 좀 강합니다. 그거는 이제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고, 그러나 빅토리아하고 무화과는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다음은 구미가당.
제가 가장 먹고 싶었던 명란. 왜 장발장이 빵을 훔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 안에는 명란이 없고 이제 전체적으로 섞였나 봐요, 겉에. 야, 장발장이 빵 훔칠만 합니다. 맛있네요. 알이 막 씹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우, 전체 느낌이 명란 향이 나면서 빵의 퀄리티가 좋다.
안 짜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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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거 진짜, 진짜 내가 one pick이다, one pick.
좋아하시는데
먹어봐봐. 진짜 맛있어. 와, 이거 맛있다.
맛있어.
예전부터 그 얘기 했잖아요. 일본에 소금빵 원조 갔잖아요. 우리나라가 더 맛있어요. 진짜. 여기 소금빵은 뭐가 다른지 맛을 보겠습니다. 오, 자, 소금빵. 여기에다가 앞에 명란을 뿌린 게 앞에 먹었던 거예요. 근데 명란 이것도 맛있어요. 기본을 잘한다. 두 번째 빵집 굉장히 훌륭한데? 야, 여기는 다시 와야 되겠다. 진짜로. 두 번째 가게 저기 첫 번째도 마찬가지고 번호 좀 줘, 나한테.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이번에는 어떤 걸 먹어볼까요?
아몬드 크루아상?
이거? 성심당 할 때도 제가 너무 좋아하던 그 one pick이거든요. 이게 잘못 만들면 밀가루 맛이 많이 나면 맛이 없거든요. 이거 이제. 근데 지금 소금빵 두 개를 먹어봤는데 굉장히 훌륭했거든요. 자. 여태까지 먹어본 그런 아몬드 크루아상 중에서 거의 손에 꼽습니다. 그 빵이 쫄깃쫄깃한 느낌도 있고 빵 맛이 좋아. 일단. 예.
성심당 이겼어요?
약간의 결은 다른데 이게 약간 더 손맛이 있는 것 같아요. 기계로 막 그런 거 아니라 핸드메이드 냄새가 많이 납니다. 실장은 모르지만 100% 기계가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맛있었어요. 야, 진짜로 먹어봐요. 이게 이제 크로아상처럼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똘똘똘 만 거 아니야. 설탕을 뿌려가지고. 보통은 이거 사면 깨지거든요. 이렇게 깨지네요. 근데 이렇게 깨지는데, 자, 설탕을 뿌렸다고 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안 달아요. 안에는 폭신폭신한데 그게 밀가루가 아니라 진짜 페이스트리처럼 싼 느낌이야, 계속. 그러니까 훨씬 더 식감도 좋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100번째.
아, 농담이 아니야. 자, 마지막 휘낭시에. 휘낭시에 제가 전문입니다. 휘낭시에 제가 먹어보면 알아요. 휘낭시에는 비슷하다.
아.
워낙 다들 잘하니까 프랜차이즈 빵집이나 커피숍에서 파는 휘낭시에하고는 이건 비교가 안 돼요. 근데 휘낭시에의 기본 맛에 충실하다. 네.
그래서 겉은 좀 바삭하고 안에는 뭔가 버터 맛이 나요?
내가 얘기했잖아, 휘낭시에 맛이라고.
그게 무슨 맛이?
휘낭시에 맛이 무슨 맛이야. 전체적으로 이제 그 버터의 향이 굉장히 강하고 겉에는 좀 약간 태운 듯 잘 익고 안에가 푹신푹신하게 굉장히 잘 맛있어요.
그럼 5개 빵 중에 one pick은 뭐예요?
아, 근데 다 맛있는데, 솔직히. 뭐라고 하나를 말할 수가 없어. 다 맛있어. 5개를 월요일엔 이게 맛있고 화요일에 이게 맛있고 수요일에 이게 맛있고 목요일에 이렇게 가야지 하나를 꼽으라는 건 말이 안 돼. 다 맛있어, 진짜. 오늘 거는 너무 합격이야, 너무 합격. 장발장은 20을 못 지나갑니다. 또 도벽이 조질 것 같아요, 장발장은.
저 이제 연남으로 넘어갈 건데
근데 여기 망원동이라서 이게 좀 택시 잡기가 힘들 텐데 괜찮을라나?
티머니에 빠른 호출 무제한 영원 쿠폰이 있어요. 그거 써볼까요?
아, 진짜? 빠른 호출 무제한 쿠폰이 있다고? 그럼 그거 한번 해봐야지. 아, 무료니까 부담이 없겠네.
제가 불러볼게요.
헤이! 헤이! 아유, 뭐, 예, 안녕하세요. 예. 아우, 좋아. 망원동 좋아. 망원동.
빠르긴 진짜 빠르다, 빠른 호출.
경호 관두라 그래야 되겠다.
<laughs> 다음은 연남동으로 이동할게요.
연남동에 연복이 형 가게 가서 짬뽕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연희동인데요?
연희동이니?
네.
왜 이렇게 헷갈리니?
세 번째 가게는 자연도 소금빵 갈게요. 4개가 한 세트예요, 기본.
4개만 사면 되나?
선택 완료. 갈까요? 하나 더 사서 갈 거예요.
여기가 연남동이야?
네. 선배 여기 와보신 적 있으세요?
여기 와본 적 있지. 아, 근데 날씨가 여기 걷기 좋다, 날씨가.
기분 좋으시니까 기분 좋냐.
나도 기분이 좋다.
그러니까 출연료를 일찍 넣어주니까 얼마나 좋아.
그니까.
출연 안 와서 이제 욕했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제2의 전성기야. 예, 감사합니다.
진짜 전속이시네.
아, 요 근래 더 많이 말아. 요 근래 젊은이들이 난리야, 지금. 로컬 스타로 사는 것도 얼마나 행복한 거야. 안 그래?
선생님, 은행 밟으세요, 은행. 냄새 맡으세요, 냄새.
어?
진짜 밟았어.
아! 재밌잖아, 이런 거. 이런 거 하자니까 왜 안 해? 얼마나 재밌냐고. 제가 전국에 있는 은행나무 밑에서 은행을 밟고 냄새가 어디가 가장 심한지 하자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제작진이 되게 별로라고 해서 안 했는데 오는 길에 우연찮게 은행이 떨어져 있길래 한 거예요. 네, 냄새가 심합니다. 연남동 은행 똥냄새 맞습니다. 암모니아 냄새. 이렇게 재밌잖아.
네 번째 빵집은 연남동의 히비라는 곳이고요.
헤비 헤비 카레?
여긴 좀 특이하게 카레빵을 팔아요.
예, 저 매콤 카레하고 뭔 카레지? 저 여기가 유명한 게 반숙 카레하고 매콤 카레.
네.
아, 얼빙 하나 해주세요.
얼음 빙수.
얼빙.
메론. 메론.
메론, 메론, 메론. 예, 감사하겠습니다. 기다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 히비 반숙 카레빵이랑 매콤 카레빵 먹을게요.
어우, 손으로 안 되겠는데?
물어서
아, 손으로 되겠다. 아이고, 이렇게 있네, 이렇게. 계란이 들어있네, 계란이. 보면은 안에가 이렇게 반숙 난하고 안에가 이제 그 카레가 들어있는 거죠? 예, 이렇게 한번 맛을 볼게요. 그냥 못 먹었어. 뜨끈하면서도 카레 향이 너무 좋아요. 그 예전에 먹었던 그 계란빵 맛에 그 안에가 카레가 들어가 있고 겉에가 고루고루 튀겨져 있는데 이게 맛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점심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와. 자, 이번엔 매콤 카레빵. 이 안에 카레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할라피뇨가 들어있으니까 좀 매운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맛있다. 빵가게들이 다 미쳤나 봐. 이거 너무 맛있네. 약간 핫도그 느낌도 나고 그런 그 샌드위치 느낌도 나는데 겉에가 고루고루 뜨거우니까 너무 맛있어. 매운맛하고 계란 반숙하고 딱 하나씩 드시면 끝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깜짝 놀랐어. 자, 이게 이제 메론 소다죠? 이 안에 이렇게 메론이 들어있네요. 그죠? 궁합이 기가 막히구나. 튀김의 느끼한 맛을 확실히 잡아주네요. 확실히. 이국적이잖아요, 카레가. 한번 싹 가라앉을 때 이거 먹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이곳은 꼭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왜냐면 다른 빵들은 비싼 걸 우리가 흔히 맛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카레는 맛이 달라, 맛이 달라. 예. 여기는 정말 자신 있게 권합니다. 맛있네요. 예. 완전 인정. 아우, 잘 먹었다.
저희 세 번째 집으로 갔던 자연도 먹을게요.
자연도는 이제 소금빵 전문집이죠, 전문점. 압구정동에도 있고 연희동에 있는지 몰랐어요.
네.
봉투가 난 마음에 들어. 이게 싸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어요, 네 개가. 이게 네 개. 이렇게. 똑같은. 소금빵이고. 소금빵을 두 군데에서 먹는 거죠. 이 빵 퀄리티가 좋네. 기본적으로 빵이 맛있어요, 빵이. 빵을 부드럽게 해서 막 치댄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몇 번이고 더 치댄 그런 느낌이에요. 예. 버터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식어도 상당히 맛이 좋아요. 예. 맛이 좋은데?
아까 구미가당이랑 비교한다면 어때요?
와, 거기 까먹었는데, 까먹었어요. 근데 여기 소금빵 맛있네요, 진짜. 맛이 있네. 명란이 굉장히 좀 새로 느끼는 새로운 맛이었고, 소금빵은 좀 비슷해요. 여기서 지금 먹었던 게 약간 좀 더 느끼한 것 같아요. 버터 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오늘 네 군데 다 드셨어요. 근데 오늘은 선배님이 다 빵집이 맛있다 하셔가지고
예. 오늘 제가 먹었던 것 중에 가장 맛있었던 건 그거였어요. 할라피뇨 카레빵. 진짜 맛있네. 계속 좀 그 버터를 베이스로 한 빵을 계속 먹다가 따끈따끈한 그 고로케 안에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는 걸 먹게 되니 더 자극적이니까 그게 확 땡기는 것 같아요. 예, 라면 생각나는 것처럼. 입을 싹 가셔줬어요. 느끼한 맛을. 예.
오늘은 연남 망원 지역 했는데 다음에는 용산도 가볼까요?
아, 훌륭해, 훌륭해. 뭐 용산 집이니까 저는 좋죠. 예. 금방 가니까 집에.
오늘 택시 타고 다니니까 편했죠?
어디 많이 돌아다닐 땐 진짜로, 예, 부르면 바로 오는, 예, 온다 택시, 택시가 굉장히 편하네요. 티머니 고에 들어가시면 택시 외에도 대중교통, 뭐 심지어 따릉이 렌트카까지 다 이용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세요. 예, 지금 빨리 택시 불러. 어? 빨리 가게.
어디 가시게요?
어? 막 갈 데가 없는데? 야, 빵 넣었지?
네, 빵 넣었어요.
어, 갈게. 아, 진짜 미치겠다, 정말. 9마리나 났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아까 누굴 먹였는지 알 수가 있나, 이거.
자고 있어서 우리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미안한데 꺼져. 얘 먹여야 될 것 같아. 얘 먹여야 될 것 같아, 지금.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